마하 유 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금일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 요 옆에 보이는 실버 바디 색상 사용하고 있는 미국 메이커죠. 크라이슬러사의 PT 크루저 차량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오늘 준비한 이 차량은 일단 처음에 차량이 나오기 전에 컨셉 카라는 거를 만들죠. 근데 이 차량은 컨셉 카를 만든 다음에 그대로 출시한 거의 최초의 차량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차량 정확한 명칭은 미국 메이커 크라이슬러사의 PT 크루저 2.4L이라고 하는 차량이고요. 차량 정확한 연식은 2003년식의 2003년형으로 출고된 차량이에요. 이 정도면 올드 카 계열에 껴도 무색한 차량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토탈 키로수가 6만 킬로대 밖에는 주행을 못하고 입고된 차량에다가 그러면 1년에 약 3,000킬로 밖에는 주행을 못한 차량이죠. 해당 차량 그리고 1인 신조 신차 구매해서 딱 한 명만 계속 소유를 하고 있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판매를 하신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차량 당연히 용도 변경 이력 들어가지 않는 차량이고요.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건데 성능 기록부상 특이사항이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에 올 양호 판정받은 오일류 아주 깔끔하게 유지되어 오다가 들어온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해당 차량 이제 신차 출고가 당시에는 약 3,700만 원이 조금 안 하던 금액 3,690만 원 뭐 요때 판매가 되던 차량인데 지금 중고차로 완전 무사고 1인 신조 그리고 약간의 올드 카 감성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연식이 오래됐지만 실내에 포함되어 있는 옵션, 실용적인 옵션은 다 들어가 있는 요 해당 차량 대금만 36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PT 크루저라는 차량이 생소하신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거기 때문에 외관, 실내 아주 꼼꼼하게 디테일하게 살펴봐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전면부 모습을 보게 되면 요즘 나오는 차 같진 않죠. 확실히 2003년도에 출시가 된 차량답게 조금 올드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고 순정 할로겐 헤드램프 잘 나오고 있는 모습, 전면부가 짧지도 길지도 않은 정도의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특이사항은 전혀 없이 깔끔한 모습, 2003년 차량인 게 믿기지 않을 정도의 컨디션 현재 보여지고 있는 상태고요. 바로 측면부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측면부 딱 넘어오게 되면 딱 보이는 거는 요 휠인데 2003년 당시인데도 불구하고 앞뒤로 순정 크롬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휀다 부분이랑 도어 쪽 뭐 크게 특이사항 없고, 여기 보시면 PT 크루저라는 해당 차량에 이제 레터링 포함하고 있고, 사이드미러 재질은 요즘 나오는 재질은 아니에요. 약간 이거 플라스틱인데 그러니까 무광의 플라스틱 재질이고, 그리고 여기 문 손잡이 보시면 여는 감성이 와 진짜 옛날 감성 다 들어가 있고, 여기에 키 꽂는 구멍 들어가 있고요. 그 위쪽으로 순정 썬루프 포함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쭉 가게 되면 진짜 딱 중고차지만 눈에 띄는 큰 특이사항은 전혀 보이지 않는 깔끔한 차량이에요. 네, 그리고 뒤쪽으로 넘어오게 되면 약간 딱 뒷모습만 보게 되면 그 스타렉스 조금 축소판 같은 그런 이미지라서 미니밴에 대한 느낌이 조금 있는 차량이고, 원래 이 차량이 이제 후방 센서가 없는 차량이에요. 근데 요쪽 이렇게 이제 싸제로 후방 센서가 현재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뒤쪽으로는 뭐 리미티드 에디션 그리고 뭐 다른 레터링은 크게 보이지 않고, 요거 트렁크 열게 되면 이렇게 열게 되면 보시면 수납 공간이 그냥 미쳤다고 할 수 있죠. 요거까지 이렇게 빼게 되면 수납 공간 굉장히 넓고요. 제가 왜 미니밴이라고 했는지 아실 수 있을 정도의 수납 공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요 2열 시트가 이제 폴딩이 되기 때문에 아마 2003년도에는 뭐 차박 이런 용어조차 없었을 건데, 이때 당시에 여기다 이제 깔판만 깔면 충분히 차박, 뭐 캠핑, 낚시 하는데 되게 유용하게 썼을 것 같은 그런 공간성이 보여지고 있고요. 트렁크도 관리를 안 하지 않고 깔끔하게 잘 운행을 하시다가 들어온 정도의 공간하고 상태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사이드 부분도 특이사항이 전혀 없이, 아니 2003년식 차량이 외판이 이렇게 깨끗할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확실히 이게 1인 신조 차량이기에 가능한 컨디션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면 또 옛날 감성의 요 안테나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바로 실내 들어가서 실내에 포함된 옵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PT크루저 차량 탑승 한번 해봤고요. 자, 옵션 설명드릴 건데 보시면 일단 도어 쪽 옵션은 간소화가 돼 있어요. 요거는 이제 문 잠그고 여는 버튼이고, 여기도 이렇게 크롬식으로 해서 문고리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이쪽 보시면 이게 약간 반전동 시트예요. 완전 다 전동은 아니고 앞뒤로는 수동인데, 이 차량 높낮이, 요 시트 높낮이 조절하는 것만 이렇게 전동으로 들어가 있고, 이쪽으로 열선 시트가, 와, 2003년식인데 이렇게 열선 시트 확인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전동 접이식은 없는데 조절은 전동으로 가능한 전동 사이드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보통 깜빡이가 여기 센터 fascia 중간이나 뭐 위쪽이나 이렇게 들어가는데, 요 깜빡이가 와, 옛날 감성. 운전하다가 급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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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거, 이 감성이죠. 그래서 요렇게 여기에 비상 깜빡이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네, 그리고 이 차 당연히 시동은 이제 버튼 시동, 2003년에는 이제 버튼 시동이라는 게 보급이 많이 안 됐었죠. 그래서 키 시동이고, 리모컨 보시면 심플하게 문 잠그고 여는 버튼만 이렇게 두 개 들어가 있는 리모컨 키. 이쪽 보시면 이제 송풍구 가운데로 창문 열고 닫는 파워 윈도우가 들어가 있고, 운전석 조수석은 다운까지는 이렇게 원터치로 작동을 하고요. 뒷좌석은 여기서 조절할 수 있다고 봐주시면 되겠고, 순정 에어컨 포함하고 있고, 밑으로 보시면 카세트 테이프 포함해가지고 미디어 부분 제어할 수 있는 버튼들, 그리고 뒷유리 열선 들어가 있고요. 요게 뒷유리 워셔에 차체 자세 제어 장치, 그리고 시거잭이 이렇게 포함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수납 공간, 시거잭 하나 더. 기어봉이 약간 그 당구 공같이 생겼는데 요게 순정입니다. 그래서 기아 변속할 때는 그냥 브레이크 밟고 요거 눌러서 변속을 하면 된다 봐주시면 되겠고, 그 이외에는 뭐 옵션 큰 사항은 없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시트가 아무래도 이제 세월을 좀 맞았죠. 15년 이상 된 차량이기 때문에. 근데도 불구하고 등받이 쪽에는 주름도 거의 없고 그냥 앉는 부분 쪽 요쪽만 주름이 조금 있는 상태고, 이게 15년 넘은 차인데 이 루프 쪽도 보시면은 어디 하나 오염되거나 담배빵 하나 정도는 있을만 하거든요. 근데 담배빵조차도 없는 정말 1인 신조로 깨끗하게 타시다가 입고하신 차량이 맞는 것 같습니다. 현재 실키로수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재 토탈 61,389km, 지금 현재 6만 킬로대를 주행하고 입고된 차량이고요. 말씀드렸지만 얘가 2003년식이기 때문에 약 18년 정도 지난 차량이에요. 네, 18년 동안 6만 킬로를 단 한 명이서 거의 차량 집에다가 모셔다 두듯이 그냥 갖고 있다가 판매하신 것 같고요. 더 이상 필요성을 못 느끼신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차 진짜 막 쓰다가 판매하신 차량은 아니라고 언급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1열 부분은 다 보여드린 것 같고요. 2열 넘어가서 공간성 한 번만 더 보도록 할게요. 네, PT 크루저 2열 부분 탑승해봤는데 와, 진짜로 그 뒤가 약간 그 스타렉스 축소판 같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천장 부분이 진짜 이만큼 남는 차량은 얼마 만에 타보는지 모르겠어요. 보통 다 요만했는데 이제 가운데 손가락으로 한 요만큼의 공간이 지금 남는 머리 공간 나와 있고요. 무릎 공간은 그렇게 넓진 않고 주먹 두 개 조금 안 되는 공간성 현재 보여주고 있고, 뒤에는 시트가 앞에보다 주름이 더 없어요. 뒤에 시트는 쿠션감 다 살아있고 그냥 짱짱한 시트 그대로 보존 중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창문 내리는 게 여기 없잖아요. 여기 가운데로 들어갑니다. 여기로 이런 식으로. 그리고 컵홀더까지 만나보시면 뒷좌석은 이때 당시에 뭐 뒷좌석 옵션 뭐 기대하시는 분은 없겠지만 이게 옛날 감성으로 그물망도 있고 약간 관광버스를 타는 그런 듯한 느낌이죠. 그물망. 그래서 뒷자리는 거의 안 쓰신 것 같고 되게 생소합니다. <laughs> 요런 그 PT 크루저를 리뷰를 제가 잘 안 해봐서 되게 색다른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차량 엔진 소음 한번 들려드릴 건데, 차를 그냥 방치하신 것도 아니고 조금 관리를 하면서 주행을 좀 짧게 하신 분이 타신 것 같다는 느낌을 많이 받고 있으니까 바로 엔진 소음 들려드릴게요. 네, PT 크루저 차량 엔진룸 한번 열어봤고요. 해당 차량이 품고 있는 엔진은 2400cc 가솔린 연료 사용하는 4기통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일단 손으로 느껴지는 엔진 부조 현상은 따로 없고요. 진동도 확실히 잔잔한 진동 보여지고 있고, 소음 한번 들려드릴게요.
이 정도의 엔진룸 열었을 때 소음 들려오고 있고요. 엔진룸을 닫고 들려드리면 너무나도 정숙한 올드카 감성의 PT 크루저 차량 엔진 소음 들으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저랑 같이 살펴본 차량 PT 크루저 차량 같이 리뷰 한번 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해당 차량 2003년식의 2003년형 사고 없고요, 누유 없고 1인 신조로 18년 동안 관리가 되어오다가 입고된 차량, 특이사항 전혀 없는 해당 차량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 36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차가 대비 약 10분의 1 금액밖에 남지 않았고요. 옛날 감성 느끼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강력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T 크루저 차량에 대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해당 차량에 대한 추가 문의사항, 구매 문의, 비대면 탁송거래나 전액 할부 문의는 아래 나오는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가지고 계신 차량 판매하면서 구매하시는 대차거래 및 폐차 대행 업무까지 같이 맡아서 해드리고 있으니까 차 관련된 모든 문의는 아래 나오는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 유 대표가 직접 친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십시오.